형님 또 소주가 또 빨간 또 딱지네. 오늘 묵고 또 좀 많이 취하라고 하는가?
묵고 묵고.
예?
묵고. 우리 저, 저, 밥 묵고.
어, 형수 옆에 옆에 꽃이 이쁘다.
밥 묵고.
할래?
할래.
찍을래?
어, 이거 하루
나겠다.
형수, 나도 닥스 입은데 좀 찍어줘, 이거.
종일 뜯었,
내 환갑 선물 받은 옷인데, 닥스.
그래? 이거 이거 돌려야지. 이거 나 찍히는데?
그래? 응.
나 찍히고 있잖아.
나 이거, 나 이거 환갑 때 선물 받은 옷이 이거 닥스.
어. 음, 아, 그래요?
예.
어.
세분, 세분 있잖아.
형수 잘, 형수 잘 계셨어요?
이게 누가 사줬어?
내가 아 여기 여기 요자가 있어.
인사, 인사 받은 것 같은데.
받아도 정신 얼굴 보고는 안 했잖아.
아, 줘서 나보고 인사하는 줄 알지. 나 또. 나또 내보고 인사하는 줄 알지.
아니, 그 앞에, 어.
응.
어, 그, 그, 그한테 모르겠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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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는 거 아니야? 빨리 먹어야지.
아, 빨리 드셔.
자, 그래서 이게
예.
여기는 행정명으로는 공식 뭡니까? 우남리, 몇리?
우남
우남,
사곡면 우남리.
우남 2, 우남 1, 2.
우남리 288번지.
우남 1, 2?
우남 12288.
어, 그 혹시라도 무슨 마을 이런 이름은 없고.
어.
그래야지, 요 유튜브에 무슨 마을 이래 들어가야지.
빨간 딱지를 찍어봐요. 윗뜸 중방 골길.
또 여기 땅값 올라가지. 내 때문에 또 이 동네 땅값 올라간다 카요.
아까 올라가서 산꼭대기까지.
색깔 나는 게 당첨이 됐네.
진짜라 카이끄네. 이걸 내가 이렇게 해줌으로써.
색깔 나는 게 당첨이 됐어.
고장났다는 얘기요?
여기 윗뜸 중방
짜잔.
고장 나
골길.
어?
고장 난 것도 있고 안 난 것도 있고.
윗뜸 중방 골길.
윗덤 중방 골길.
자,
응.
야, 내 그, 그대로 내 적어줄게.
배터리가 달렸어. 아 이게
이게 물에다 씻으면 이래.
이제 땅값 올라간다, 이제.
아 물에 씻어서 그래.
예, 형,
깎아야
이, 이, 이
자, 형, 왼손으로 받습니다.
되는데 깎아야 되는데 씻어서
예, 괜찮아요.
뭐야?
그래.
예.
저희 순놈 한 마리가 꼼짝 못하고 위에 있다가 내려오면 먹을 동안 또 이거 크고 계속
던지고 미끼 썰고 또 끼고 올리고 계속 반복적인
물도
계속 움직여야 돼요.
거야. 그러니까 이 어부처럼
잘 자라지.
너무 많다 싶으면 국수까지
미끼 껴서 던지잖아. 그럼
볶으니까 맛있더라고요.
미끼는 뭐래요? 꽁, 꽁치요. 꽁치, 꽁치, 그것도 꽁치가 통이
꽁치요.
먹어보다 이게 더 본데요.
있어가지고 우리가 또 코 떠야 돼요.
그걸 다 썰어가지고
코 떠가지고 또 이게 대각선으로 이게 또 잘라가지고.
요런 요런 식으로 썰어. 요런 식으로.
아.
코를 몸뚱이는 안 써.
형님이 그 과일 심으나 과에다가 응.
근데 꽁치는 왜 꼭 학꽁치라 하는데?
학꽁치가 학꽁치 주둥이
하고, 하꽁치하고 틀려요, 꽁치가.
좀 고기를 학꽁치라 하고.
아, 삐당 게.
아, 그렇구나. 아, 똥을 또 하나.
그놈 꽁치가 제일 이제 잘 물거든요.
음.
콩수는
이걸 찍어서 맘대로 못 먹겠네. 아유, 소주나 먹어야지.
여기서 버려야지 어떻게 봐.
그 우리 시수 그거는 음주운전으로 사고 나가 그 사람 직사했어.
친정 엄마 데려갔대. 예, 손자들까지 해서 다.
그래가지고 이내 화장해버렸어.
다 있나?
문 짜세요.
형수, 이거 갈치찌개죠?
근데 죽었는데 못 갖다 버리더라고. 그 어떻게 내가 삽으로 이걸 멀찌감치 이렇게 떠갖고 갖다 버렸어.
야, 이거 사방이 깜깜해졌다.
되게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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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하늘하고 맞히는 곳을 뭐라 하는지 압니까, 형님? 산머루.
썸으로.
야, 우리나라 말에 산머루.
우리말로 공지선.
야, 그, 그 군대 용어 아닙니까?
군대 용어. 공지선에서 그림자 보이지 마라. 그래서. 총 맞는다 그러면서.
어, 또 적수가 또 있었네, 또.
예.
우리 김산 적수가 또 있었어.
그 서해 선생님이 저기 우리랑 저
아, 다 알아요.
우리 처음 만난 것도 무남이라네. 우리 처음 사랑한 것도 사곡면이라네.
빨간 거 눌렸는데.
밤하늘의 별을 보고 사랑을 미안합니다.
빨간 거 눌렸어. 빨간 거 눌렸는데. 아니야. 안 돌아가지.
이거 지금 찍을 줄 몰라갖고.
아니, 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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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렸거든.
내가, 내가 할게. 아,
아니 내 거는 내 거로 그래 맞아 맞아 그래 그거로 맞아 됐어 됐어 지금 찍는다 찍는 중이다 지금 시, 지금 시부리면 안 돼 다시 다
아, 이걸로, 이걸로, 이걸로 해. 어, 지금, 지금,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왜.
시비를 하지 마라.
그, 단, 다른 거 할게요 그럼 다른 거 할게요 아 그, 형수 그대로
그래야.
아, 그러니까.
찍어 다시
지금.
아, 그,
형수 미안한데
아니 왜
제가 왔다 갔다 한다.
형수 미안한데 좀 일나서 찍으면 안 될까요?
타임이 왜 안 찍히지? 지금 타임 계속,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, 이거.
형수 일나서 좀 찍으면 안 되면 안 될까요?
지금 51 가고 있잖아.
음, 그게
좀 일나서 찍으면 안 될까?
아, 네네네네. 자, 자.
뒤로 가서 찍어
이거 많은 거 맞아.
다른 걸로 갈까? 뱅크 가자 또 밤하늘의 별빛 같은 거 할까? 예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다 같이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감사합니다.
배터리가 없대.
바이바이.
바이바이. 선생님, 잘 가세요.
즐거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, 여러분. 예, 여러분 자연에 돌아가 사세요. 자연에 돌아와서 사십시오. 정말 즐거운 공기 맑은 곳에서 인생을 여유롭게 사실 수 있습니다. 자연으로 돌아서 사십시오. 다 도시 사람들인데 전부 자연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.